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뿌리티비의 뿌리입니다. 네, 오늘은 음, 협동전과 생존전의 공략을 할 건데요. 저는 남들보단 잘 못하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협동전과 생존전 초보들을 위한 공략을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생존전부터. 자, 이제 이 일 단계는 그냥 칼을 들고 있으면 됩니다. 칼을 들고 한 발 이렇게 탁 날려주고 다시 한 발 날려줘가지고 다시 이걸, 느린 좀비들은 이렇게 칼로 하고 다시 피하고 칼로 하고 피하고 칼로 하고 피하고 칼로 하고 피하고 하면 되, 되고요. 이제 빠른 좀비 나왔네요. 빠른 좀비는 그 기관으로 죽이거나 아니면 이 샷건으로 죽여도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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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 최소한 가까이에서, 빠른 좀비는 샷건으로는 최소한 가까이에서 죽이면 되고요. 자, 그리고 기관으로 죽이고 싶다 하면 기관으로 그냥 머리통을 그냥 날려버리시면 됩니다. <laughs> 자, 그리고 봐봐요. 방금 전엔 제가 기관으로 이렇게 머리통을 이렇게 날렸어요. 자, 얘도 이렇게 머리통을 날릴 수 있고요. 자, 일단 얘는 제가 기관으로 그냥 빨리 죽일게요. 빨리 빨리. 자, 얘는 그냥 샷건으로 팡 하면 바로 죽어요. <laughs> 예. 좋은 샷건일수록 더 빨리 죽겠죠? 예. 이렇게 하고, 하고, 이렇게 하면 끝이죠. 여기 또 하고, 또 하고. 얘는 그냥 피가 남아 돌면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다시 한 번 더. 이거 갖다가 머리통을 날려버려! 제발! 와. 자, 일단 장전해주고, 장전해주고, 한 번, 두 번, 세 번, 아, 세 번, 한 번. 자, 얘는 그냥 머리통을 그냥 아주 그냥 따생냥.
와,
이렇게.
완전
어, 뭐로 맞았네요. <laughs> 재미를 위해서. 자, 머리를 그냥 안, 안 쏘고 이걸로. 그, 그리고 이렇게 많을 땐 그냥 이거 머신건 갖다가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그리고 얘네들은 그냥 이렇게 그냥 하고, 이제 다섯 마리가 남았다. 자, 다섯 마리가 남았다 하면, 그러면, 그리고 총알이 많아요. 다섯 마리일 때. 그럼 여기서 이렇게 대기를 까요. 이렇게 대기를 까요. 이렇게 대기를 까면서 마지막은 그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머신건 갖다가 머리통을 날려주면 돼요. 끝! 자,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이 단계는 이 단계는 잘 보세요. 자, 악마의 파수견. 악마의 파수견은 여기가 뚫려 있습니다. 여기가 진짜 아니 공략이에요. 여기 다 막혀 있어요. 그리고 여기랑 여기랑 위, 위등도 돼 있고, 삼 단계부터 조금 어렵기 시작하죠. 삼 단계는 좀, 좀비가 엄청 크게 나와가지고 깨는 체력이 많기 때문에,
저도 힘들게 했어요.
아, 얘, 어, 제 친구는 삼, 실력이 너무 없어가지고 삼 단계를 못 깨, 못 깨, 못 깨다가 진짜 힘들게 깼대요. <laughs> 그냥 이렇게 다 해주고, 욕하지 마세요.
Oh shit the fuck!
자, 그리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아, 여기 나오고 잘하고.
이렇게 해주고. 자, 이제 삼십 명, 삼십 마리일 때 여기 강아지가 나옵니다. 그때 강아지는 머신건으로 죽이지 말고 칼로 죽이는 게 훨씬 답이에요. 자, 그리고 얘도 죽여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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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야 돼요. 왜냐면 방, 좀 빨리빨리 안 죽이면 애들이 엄청 나오기 때문에 빨리빨리 죽여야 돼요.
님 꿀팁 한 개 더 있는데.
빨리빨리.
님 꿀팁 한 개 더 있는데, 지금.
자, 빨리빨리 죽여주고, 개, 개가 나오면 얘를 죽이면 스물, 스물다섯 마리가 되죠.
총이 좋, 총이 좋을수록 더욱더 좋습니다.
자, 이때, 이때 이렇게 해주고, 다시 피해주고, 다시 여기서 빠른 좀비가 나오면 그래서 머리통을 날려버려요. 또 나오죠? 머리통을 또 날려버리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반복하시면 이건 그냥 됩니다.
생존자.
이게 다이아 얻기 쉬운 방법이죠. 네, 다이아를 얻고 싶어요. 저는 저 다이아를 무지하게 얻고 싶어요. 피가 남아 돌면 이렇게 하-, 해도 된댔죠? 근데 여기에서는 빠른 좀비가 너무 빨리 그 손을 휘두르기 때문에 여기선 칼로 빠른 좀비를 죽이면 안 돼요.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건 거, 그냥 칼로 죽인다 보면 되죠.
네, 안녕.
이건 거의 다 생존전은 거의 다. 네. 칼로 죽여주고, 이제 얘를 죽이고 먼저 죽여야 돼요.
사 단계나 하겠습니다.
얘를.
네, 안녕하세요.
자, 여기서 일단, 자, 제 친구도 유튜브를 찍고 있네요.
이번엔,
자, 여기선 조금 맞아줄게요.
이번엔, 이번엔 제가 여기에서,
그냥 재미를 위해서. 재미를 위해서 그냥 엄청 맞았다가 다시 할게요.
여기에서 열 마리를 칼로 죽인 다음에,
이렇게 했다가 다시 할게요. 이렇게 했다가,
그 다음에 삼십 마리를 죽여야 합니다.
자, 얘는 그냥 이렇게 죽여요. <laughs> 이렇게 많다 하면 머신건 갖다가 그냥 애들 다 후드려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무기가 좋아요.
네.
이런 애들은 그냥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무기만 좋으면 얘네들은 죽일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얘도 그냥 이렇게 헤드샷으로, 얘도 그냥 이렇게.
이렇게 못하겠다 그러면은 그냥 바꾸세요.
자, 그럼
샷건을 들죠.
그러면 한 마리가 나왔죠? 근데 걔는 느린 좀비예요. 그러니까 아니 얘는 그냥 머리통을 팡야 타자 타샤잉 이렇게 되죠?
죽을 것 같아.
이 단계 깼죠? 삼 단계는 다이아가 백 개입니다. 삼 단계는 다이아가 백 개니까 진짜 사람들이 욕심을 많이 부려요. 그래가지고 예, 삼 단계를 삼 단계는 여기서 뚱땡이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여기도 여기 세 개가 다 막혀 있어요. 사 단계는 여기 이렇게 두 개가 뚫려 있고 오 단계는 여기도 뚫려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 단계를 잘 못 깨요. 예.
오 단계 한번 보고 싶다.
자,
오이, 진짜.
자 이렇게 해주고 다시
어. 어.
이렇게 해주고 오씨, 봐봐요. 뚱땡이 좀비 나오죠? 이게 이제 이 단계 수예요. 삼십오 마리. 그래가지고 뚱땡이 좀비는 최대한 머리를 노려야 돼요. 이렇게 머리를 노려야지 빨리 죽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얘도 머리를 노려야 돼.
배를 노려도 빨리 죽는데.
애들 머리를 노리면 이게 천이에요. 공격력이. 그래가지고 진짜 좋아요. 지금 피가 남아돌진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줍니다.
잘못 들어갔는데.
자, 그리고
달려, 달려.
얘도 머리를 놀리지 말고 먼저 샷건 갖다가 탁, 샷건 갖다가 탁, 샷건 갖다가 탁 해주고 여기 다시 머리를 노려.
죄송합니다. 아, 너무 어려워요. 사 단계.
그 다음에 탁. 사 단계가 어렵습니까?
네.
네, 저도 사실 아, 무기가 안 좋으면 진짜 어려워해요. 저도.
그쵸. 많이 어렵죠. 저는,
삼 단계는 그냥 깨요.
아, 저는 가, 그냥 못, 그냥 못 깨겠어요.
음, 자, 여러분들.
아, 님, 님, 님. 우리 이제 녹화 끄고, 아니, 이, 영상 끄고, 그거 합시다.
자, 여러분들 삼 단계만 깨고 끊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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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제 땅, 탁 해주고, 한번 탁.
님, 님, 저기 봐봐요. 세 시, 네 시예요. 네 시 삼십 분. 님, 네 시라니까?
왜요? 근데 그게?
그러니까 게임을 해야죠. 깡 게임. 그, 그 뭐지? 그 낙하산 게임을 해야죠.
우리를 죽여주고. 오케이. 나, 그, 배틀그라운드, 폰 배틀그라운드 게임에서 다시 영상 켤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여기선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우선 이걸로 해줘야 돼요.
음.
지금 사, 애들이 너무 많죠? 쪼무리기들이. 네.
참 로딩하고 있습니다.
네.
님 역캐로, 아, 님 남캐로 하세요.
네?
님 남캐로 하세요. 저도 남캐입니다. 아, 님 역캐로 하세요. 저도 역캐입니다.
네.
나쁜 놈.
저요? 근데?
아니, 잠깐만.
아니, 이렇게 그거 페이스북 연결 안 하는데요? 로그인
지금 망했는데요? 여러분들 망했는데요?
나 이거 못하겠다. 나 페이스북 연결 어떻게 하는지 몰라.
오케이, 오케이, 다 있다. 얘는 지금 이때 죽이지 마세요. 이때 죽이지 말아요. 잠깐만, 왜 한 명, 한 마리가 더 안 나오지?
달려, 달려. 왜 말 안 해요?
아, 이렇게 두 마리가 뚱땡이네요.
달려, 달려. 님. 아, 네. 영상 끝입니다. 빠이빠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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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해줍니다. 자, 자.
음, 음,
너 이름 뭐로 했냐?
어? 뭐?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면 삼 단계는 그냥 깹니다. 자, 여기까지 요한이었음, 아, 예, 요한이래. 아, 여기까지 뿌리티비였습니다. 안녕!